전 세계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이제 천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백신이 마침내 개발됐다는 뉴스 저도 정말 전하고 싶은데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여섯 배 더 빠르고 강해진 변종이 지금 퍼지는 데다 이마저도 돌연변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교활하게 모습을 바꿔가면서 인간을 공격하는 겁니다.
브라질 등 중남미, 인도 등도 마찬가지로 전 세계 확진자 수는 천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최근엔 하루에 이십만 명씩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현재 지구촌을 휩쓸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올봄 중국 우한 때와는 다른 변종으로 전염력이 여섯 배나 높다는 미국과 영국의 공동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왕관을 닮아 코로나라는 별칭이 붙게 한 바이러스 외부의 단백질 돌기가 변형돼 우리 세포 내부로 침투가 쉽도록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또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샘플 육만 개를 수집해 유전자 염기 서열을 분석한 결과 약 삼십 퍼센트가 돌연변이 징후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The viral diversity itself, you know, based on the on the uh, huge amount of data we have on the genetic sequences of these viruses.
계속 진화하는 변종 바이러스는 백신 개발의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치료제에 대한 중간 임상 결과를 이 주 내 얻을 수 있지만 백신 개발 시점을 예측하긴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국민일보에 나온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기라는 논평이 있어요. 이 장유승 단국대 연구 교수님이 말씀을 하신 건데요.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첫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지 반년이 지나도록 코로나십구 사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뭐 오히려 변이가 됐죠. 그죠? 더 확산되고, 그죠? 뉴 노멀이나 뭐 포스트 코로나 이런 시대니 하는 현란한 서사는 필요가 없다. 우리는 전염병 앞에 무력했던 과거로 돌아간 것뿐이다. 질병 정복의 꿈은 인간의 오만에 불과했다. 자포자기는 아니다. 병과 싸워 이기려는 노력은 계속해야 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병과 함께 살아가는 생활에도 익숙해져야 한다고 그렇게 이 장유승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네요. 그죠? 자, 여기 이 데일리 기사를 좀 보면요. 하루 감염이 이십일만 명 역대 최다라고 그렇게 했어요. 여기 한 백신을 개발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변이가 생겼어요. 그럼 요 약이 요쪽에서는 듣지 않아요? <laughs> 그죠? 그게 문제예요. 그냥 꾸준했으면 말하자면 에이즈면 에이즈, 그죠? 또 에볼라면 에보, 에볼라 바이러스. 그래서 그거를 치료하는, 집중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백신이잖아요. 그죠? 근데 코로나는 이렇게 자꾸 바뀌어요. 자, 뚜렷한 백신 있나요? 없어요. 자, 코로나 백신 대량 생산 시점이 불확실해요. 문제는 코로나십구를 언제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알 수가 없다는 점이고요. 근본적인 해결책은 백신을 빨리, 빨리, 그죠? 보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상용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변화, 변이가 자꾸 되기 때문에 이게 좀 가능성이 그래요. 희박해요. 자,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마이클 라이언 세계보건기구 긴급준비대응 사무차장은 최근 브리핑에서 백신 후보 물질이 올까 올해 말께 나올 수는 있겠지만 대량 생산 시점은 불확실하다며 현재 열여덟 개 후보 물질을 임상 시험하고 있지만 입증된 것은 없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변종 바이러스 등장에 우려하는 목소리가 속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돼지 독감에서 인간으로 전이되냐 그런 것도 지금 중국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코로나 대통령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미국 의학협회 저널과 인터뷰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더 쉽게 퍼지도록 변이하는 것 같다라고 말한 게 대표적이에요. 변이를 해서 이게 더 확산이 되도록 이제 뭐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이 이렇게 확 번지는 것 같아요. 저기 브라질하고. 자, 그가 언급한 변이 가능성 미국 로스앨러모스 국립연구소 연구원들이 국제학술지 셀에 발표한 논문에서 나왔다. 현재 백신 연구는 올해 초 중국 우한에서 시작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기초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변종이 나올 경우 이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죠? 그 방법을 제가는 알려드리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물이다. 물이다. 그럼 물에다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물론 열 번 하면 더 좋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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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물 먹으면 되는데 한 번만 허경영 해도 이게 들어가서 코로나 절대 안 걸려. 면역.